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이열치열이라지만 더운 여름에 한증막에서 서너 시간은 기본이고 더 오래 계시는 분들도 꽤 많은 것 같습니다. 너무 오랜 시간 한증막에 있을 때 건강상의 위험은 없을까요? 김재율, 김점순 두 기자가 한의학 박사이며 이병삼 경희한의원 원장인 이병삼 원장을 만나 자세히 알아봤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아, 원장님, 제가 어젠가 그젠가 어젠가 보네요.
네,
저기 저 한증막을 갔었거든요. 목욕탕을.
네네,
목욕탕을 갔는데 그 주위에 사람들 들리는 소리가, 아, 나 지금 여섯 시간째야?
네.
혹은 또 뭐 일곱 시간째야?
어, 어유, 네네네.
실버들인데 이 소리 듣고 제가 놀랬거든요.
아, 네.
원장님, 그 한 말씀 좀 한번 해줘 보시죠.
네, 저도 금방 그 말씀 듣고 깜짝 놀랐습니다.
네,
이 젊은 사람들도 그 정도 시간을 오래 그 한증막에서 있는 것은 좋지 않은데, 특히 이제 연세 드신 분들은 조금 위험할 수도 있습니다.
네, 네,
그러니까 뭐 여름에 우리 뭐 일사병이다, 열사병이다 이렇게 얘기하듯이 한증막은 일단은 가장 중요한 게 이 환기가 잘 제대로 안 되거든요.
예,
그러면은 산소가 부족하잖아요.
네,
그리고 땀을 흘리면 누구라도 뭐냐면은 어, 이 진액이 빠지는 거니까 힘이 빠지고 원기가 딸릴 수가 있어요.
네, 네,
여러분들 보양식 드실 때 여름에 드시잖아요. 그러니까 여름에 막 땀을 많이 흘려서 우리가 체액이 줄어들고 또 이 몸이 또 전반적으로 체액이 줄어들면 혈액도 줄어들고 하기 때문에 순환이 안 돼서 굉장히 피로를 많이 느낄 수 있거든요.
네,
그렇기 때문에 한증막에 가셔서 또 특히나 만약에 땀을 많이 흘린다면 좋지가 않고, 그리고 산소에 부족한 상황에서 오랫동안 노출되는 것은 좋지 않기 때문에 음, 그것은 조금 주의하시는 게 좋겠고요.
네, 네, 네,
그리고 또 한증막에 가셔서 또 냉탕, 온탕 이것을 또 이 반복하시는 것도 매우 위험합니다.
네. 아, 그래요?
어, 왜 그러냐면 이제 심장이 굉장히 스트레스, 스트레스를 받겠죠.
네.
그러니까 이 온도의 차이에서 한마디로 수축했다, 팽창 이완됐다 이런 것이 너무 급적, 급격스럽게 어, 이 범위를 어, 너무 초과해서 하게 된다면 심장이 굉장히 스트레스가 되어서 심장마비 위험도 있죠.
아, 네. 아, 네.
그러니까 특히 어, 이제 연세 드시면 아무래도 따뜻한 것을 좋아하시잖아요.
네.
근데 이제 음, 갑작스럽게 찬 곳에 가는 것은 좋지가 않습니다.
네.
그래서 한증막에서 너무나 오래 계시는 것은 어, 좋지 않을 것 같습니다. 여러모로. 예, 그리고 연세 드시면 또 뭐냐면 피부가 건조해지잖아요.
네. 예.
그래서 오랫동안 또 그렇게 물에 노출되어 있다 나오면 이 수분이 많이 더 유실이 돼요.
네.
그러니까 자주 씻으면 더 건조해지잖아요.
네.
예, 그래서 음, 한증막에서 오랫동안 시간을 보내는 것은 음, 바람직하지 않다 이렇게 보겠습니다.
아, 그렇군요. 아유, 감사합니다. 아, 그런데 한 가지.
네,
아까 그 찬물, 저도 좀 그런 것이 있는데, 찬물에 갔다, 더 뜨거운 물에 갔다.
네. 네.
이게 안 좋다고 그러는데, 정말 그 많이 안 좋습니까?
어, 그것은 좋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항상 뭐냐, 뭐냐면은 어떤 법을 시행할 때도 개혁이 있다.
네.
그럼 과도기라는 게 있어야 돼요.
네.
그래서 어느 정도 적, 적응할 수 있는.
아,
그러니까 더운 물에서 뭐 어느 정도 좀 미지근한 물, 그 다음에 약간 서늘한 물, 그 다음에 찬물 이렇게 가는 것은 좋지만 급진적으로 그렇게 가는 것은 당연히 몸에 스트레스가 돼서 좋지 않고 특히 심장에 좋지 않습니다.
예. 네. 아, 그렇군요.
이상으로 실버넷 뉴스를 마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